<clears throat> 어이, 불량품. 불량품 그 씨발 내가 또 저게 좀 어? 비평 좀 한다고 해가지고 또 삐졌나? 어? 왜 방송 안 하노? 방송해라 방송. 어? 삐져서 이 응아가 놀아준다 했잖아. 응? 그 뭐 또 삐져가지고 어? 쇼츠 영상 막 올리 쌓고, 어? 의미도 없는 쇼츠 영상 또 올리 쌓고 하다. 응? 뭐 명당자리가 여기니 저기니 사실은. 야야야, 남의 명당자리를 씨발 찾지 말고 네 명당자리나 찾아라. 네 명당자리를. 정신 챙기고 살고 방송 캐라. 어? 와, 이 power tech이 겁나나? 어? 이 power tech 코걸이보다 더 잘 건다. 코 몰랐지? 응? 딱 인간 같지 않은 놈은 끝까지 내가 추적을 한다 이가. 응? 가마 치뿐다 이가. 좀 괴로울 낀데 딱 내 상대하려고 하면 나는 팩트를 조집분다 이가. 응? 합법적으로 싹 갖고 놀다가, 응? 딱 제자리 안 갖다 놓는다 이가. 나는 <laughs> 그만큼, 어? 그만큼 이 어려운 상대라고 보면 돼. 응? 뭐 방송에 뭐 욕하고 뭐 텐션 이빠이 받아가지고 의미 없는 텐션 이빠이 받아가지고 욕짓거리 하고 남 비방이나 하고 음해나 하고, 응? 그래가지고 방송 잡아물라고 한 것들은 나 그 용서를 안 하거든. 방송 캐라 임마. 뭐 임마 겁을 먹고 씨발 그 당시에서 또 숨어가지고 그걸 샀노. 와, 내 거 뭐 지켜보고 또 내 뭐 밥 대주는 기나 있나 뭐 말 실수하는 기나 있나 싶어가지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지금 그거 하나 짱 보나? 응? 짱 보는 거야? 코 보는 거야? 응? 우리는 그런 실수 안 한다. 상대한테 전투를 하는데 밥을 대주면 되나? 내가 이끌어 가야지. 빨리 방송해라. 좋은 말 할 때, 응? 또 뭐 내가 또 우회적으로 들고 욕 쳐피는 수가 있다. 응? 우리는 마 줄타기 선수 아이가. 줄타기 선수. 그 너그 아마추어들 데리고 노는 거하고 비교를 하지 말라고. 이것들을 내가 진짜 까는 방송을 안 하니까, 응?
나는 팩트 있게 네 잘못된 부분을 짚어주고 있잖아. 응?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뭐 반문을 해야지. 야, 이 선수야. 어? 아이고, power tech님, 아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제가 허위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시는. 왜 막 네 마음대로 씨부리고 막 네 마음대로 막 씨부리고 네 마음대로 의식을 가지고 의식 수준을 가지고 방송에서 공연을 펼치고 그래. 불법 공연을 펼치고 그래. 그 거짓말 방송 아이가. 어? 뭐 네가 재밌게 보라고 뭐, 응? 뭐 니네 안 되는 줄 알았지? 웃기지 마라. 아직 한참 멀었다 너는. 내가 보는 게에서는 네가 무슨 직업을 갖고 있는지는 몰라도 내가 알아보려고 하면 그 또 전화 통하면 금방 알아봐. 응? 우리는 그런 너무 사생활은 침해 안 한다 아이가. 응? 네가 방송에서 실수하는 부분만 물고 뜯는 거야. 응? 거기에 대해서는 왜 반문을 안 하노? 내가 이야기한 데 대해서는. 너도 얼마 남을 괴롭혔잖아 이때까지. 너도 괴롭힘을 한번 당해봐야지 뭐. 안 그러나? 어? 내 말 틀렸나? 어? 동등하게 가야지 이 세상은. 응? 불합리하게 한쪽으로 가면 되겠나? 내가 왜 이때까지 지켜보고 있었겠노? 네 하는 행태를 내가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거든. 너는 어쨌든간 네 불리한 거는, 응? 미적거리고 절대 안 까대. 응? 우리 그런 거는 남자를 안 보거든. 쪼잔한 놈들은. 응? 네가 내 깔 거 있으면 딱 까라고 내 이야기 안 했나? 어? 팩트 있게 까. 그 대신에 뭐 인신공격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하면 안 되고. 응? 야, 야, 빨리빨리 방송 캐라. 오늘 주말인데 뭐하노? 뭐 재팝 땡기러 가가지고 뭐 다 틀렸나? 응? 그런 것도 하지 마고, 막 정신 챙기라, 마. 건강 아껴가지고, 어? 한, 한인 사이에 어려운 데 아니나? 그런 데나 도와주고 해라. 어? 네가 그만큼 여유가 있다 그러면, 뭐, 보부상 해가 무슨 뭐, 그게 있겠노? 응? 여유가 있겠노? 먹고 사는 거 빠듯한데, 그 미국 사회를 내가 또 모르나? 내가 니만큼은 안 살아봤지만은, 나도 6개월이란, 응? 세월을 LA에서, LA, 캘리포니아 그쪽으로는 내가 좀 많이 안다. 한인사회 쪽은. 네가 뭐 보부상 해가 고만고만하지 뭐 네가 뭐 큰 성공을 했겠노? 아들 교육이나 시키고. 응?
특히 너그 그 미국 아들 문제 많네, 유튜브에서. 여자든 남자든 내 논란을 만들고 어째 그렇노? 응? 고국한테 그렇게 피해를 입히려고 해. 어? 나라가 싫어가지고 떠나시면은 그 나라에 적응하고 살든가 하지. 왜 고국 채널에 와가지고 논란을 일으키고 너희들이 뭔데? 어? 공갈 구라나 날마다 치고, 응? 와, 나는 고철해가 먹고 산다, 이가. 응? 직업엔 귀천이 없어. 그러나 그 공간은 안 쳐야지. 최소한에. 언젠가는 들통날 그 공간에. 그 뭐 저쪽 방에도 그 한 놈 있잖아. 응? 그 뭐, 그, 그 뭐, 그 뭐, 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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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TS. 뭐, GTS든 뭐, 방탄소년이든 뭐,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무슨, 이민자가, 골프장이 여섯 개나 있고, 뭐, 일곱 개나 있다 사고, 공간이나 치고 그래. 응? 그런 거짓말 말라노. 응? 야, 그 친구가 뭐, 텍사스 쪽에 뭐 있는 모양이던데. 그 친구도 이 자존심이 상당히 강하고, 내가 보니까 그것도 이제, 불량품 니하고 비슷하겠네, 나이는. 응. 그 친구가 한 50에 유튜브에 뛰어들었으니까, 지금 한 4년이니까요. 니보다는 한 살 적겠네. 응. 한 살 적네. 골프장이 여섯 개 있다 샀고, 골프장을 우리가 요 국내에서도 골프장을 한 개 하려고 하면은 정계라든가, 응? 대통령이라든가, 절대 안 끼면은 허가를 받을 수가 없는 그 정도의 어려운 거기야. 사업이야. 그런데 이민자가 여섯 개를 갖고 있다고? 그것도 텍사스에. 텍사스에 지가 텍사스 시장한테, <laughs> 텍사스 주지사한테 지가, 응? 주지사한테 지가 돈을 얼마나 갖다 바쳤는가는 몰라도 여섯 개를 할 수가 없다. 그거는 거짓말이야. 100% 내가 인정한다. 응? 그런 거짓말을 치고 하니까는, 온 시청자들한테 딱 끼는 거야. 응? 무슨 말인 거 알아? 그래, 집단에 또, 응? 지 또 디스 한다고 해가지고, 거석하고, 응? 채팅 그거 뭐라고, 한쪽 귀, 어이, 한쪽 눈으로 딱 보고, 한쪽 눈 감아보면 그냥 끝나는 거야. 거기에 꼽혀가지고, 그게 멘탈이 유리 멘탈이라는 기라. 꼽혀가지고, 응, 네가 내 욕했어. 네가 내 욕했어. 사실은, 응? 줄줄 따라다니면서, 이방 저방 다니면서, 어? 채팅을 저격해봐야 아무 의미 없어. 응? 의미 없어. 방송하고 싶으면 방송 켜. 켜고 뭐 얼굴 까고 떳떳하이 하면 누가 뭐라 하나? 응?
숨어가지고 말이야, 어? 그 채팅으로 말이야, 알량한 그 후원금 스네키 던지면서, 니 뭐 후원금도 크게 뭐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보니까 니 최고 많이 쏴봐야 니 400불이다. 400불, 500불이다. 그 500불 해봐야 그 한국 돈으로 그 얼마 되노? 100만 원도 안 되잖아. 응? 뭐, 그 100만 원도 안 되는 것 같고, 씨. 어? 어? 감정놀이나 해사고 그래 해. 전부 다. 어? 야, 텍사스에 있는 너도 정신 좀 많이 챙겨야 되겠더라. 이? 응? 그 뭐, 마, 시청자가 임마, 그냥 보고 듣고 누가 잘하나 그런 것만 보면 되지. 어? 감정이입해가지고 네가 방송하나? 응? 뒤에서 말이야, 돈 좀 쪼개 준다고, 어? 지주 노릇 하려고 하고, 어? 그래가 되겠어? 네가 무슨 씨발 사채업자가, 악덕 지주업자가, 응? 방송을 그런 식으로 막 하면은 그 스트리머만 다치는 거야. 어? 스트리머는 그 순간에 후원을 해주니까, 응? 눈이 멀어가지고, 그 후원금에 눈이 멀어가지고 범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상대를 저격을 하는 기라. 응? 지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응? 막 주워 들은 이야기 갖고, 그게 사람 잡는 거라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내 피설로. 딱 정확한 자료를 딱 가지고, 응? 방송에서 불거진 내용을 가지고, 응? 불거진 내용을 가지고 비평을 하든 논평을 하든, 응? 그래 해야지. 반론을 하든. 자, 빨리빨리 방송 캐라. 이? 불량품 방송 캐고 여기까지 하고, 내가 본게는 이거 또 유튜브판에 또 뭐 3자 1, 2, 아, 3자 구도를 형성하고 있더라고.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자기 방송 자기가 해야지. 어? 그 후원금 쪼개 주고 그 방에 가가지고 응원을 한다고 해가지고 그것도 팬 먹고 하대. 내가 그런 걸 제일 싫어하거든. 어? 내가 왜 저게 기타기 선생을 싫어했냐면은, 특히 내보고 내 시청자 할 때 욕을 해서 그런 걸 떠나가지고 팬을 먹고 해가지고 내가 그걸 싫어했단 말이야. 조직적으로 하는 거. 유튜브는 그 조직적으로 하면 그거는, 응? 범죄야, 범죄. 처벌이 되고 안 되고 그런 걸 떠나가지고 팬을 먹고 어떻게 한단 말이고, 자기 방송 자기가 해야지. 응? 그래가지고 또 지 쪼개 응원해주는 그 채널이 딱 있으면 꼭 가가지고, 어? 채팅 쳐주고, 어? 지원군 너도 다 돼. 지원군.
전쟁에서 제일 전쟁터에서 1대1로 구도로 가야 되는데 옆에서 지원군을 하는 놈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 누구? 그게 미제 아이가. 세계에서, 응? 주접 떨고 자기 씨발 나라, 어? 총 맞아 죽는, 시민도, 다 못 막으면서 너무 나라 막으려고 주접 떠는 거야. 물론 뭐 거국적으로, 나라 차원에서, 강대국을 만들기 위해서 주변국이 침입을 못하게끔 미리 사전에 잔머리 굴리는 건데, 응? 그 삼자 구도로 가고 있대 또. 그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너희들도 지금은 좋아가지고 희희낙낙거리고 하지만은 또 까인다. 너희도 한번 봐라. 너희끼리도 또 나중 끝나고 나면 또 싸운다니까. 싸워. 여기는 피라미드야, 피라미드. 그렇게 하면 피라미드식이 돼버리는 거야. 어? 다단계가 된다고 쉽게 이야기하면. 우선에는 응원, 으쌰, 으쌰 응원을 하면서 정신 챙기고 방송 좀 하자. 어? 지 방송 지 해라. 누구한테 너희들끼리 좋아가지고 지금 순간에는 좋아가지고 희희낙낙거리지만은 나중에 끝나고 나면은 너희가 또 뭐 실수를 해가지고 또 저격당해. 내 말 거짓말인가 한번 봐보라니까. 조직적으로 하면은 그거는 까이기 돼가 있는 거야. 그거는 패망하는 원인이야. 응? 모든 현실의 전쟁도 마찬가지야. 응? 진짜라니까. 아군이 없어, 싸움에는. 다 적군이야, 싸움은. 응? 싸움은 적군이야. 또 너희끼리 깐다고. 내가 90년 봐봐. 너희끼리 통화한 거 막, 녹취 털고 또 네가 잘했니 내가 못했니 사실은 분명히 싸운다고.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보기 싫어. 응? 내가 또 깔 수도 있어. 정보 딱 수집해 가지고, 어? 누구든 간에 나는 여기서 막 아군도 없고 적군도 없어. 나 자신이 신이고 나 자신이 대장인 기야. 응? 부처가 돼 있고 예수가 돼 있어. 나 자신이 신이야. 나 자신이 개척을 하는 기고 창조하는 거야. 닭대가리 같은 것들이 세상을 갖다 그래 몰캉하게 보면은 큰 코 다쳐. 응? 정신 챙기고 방송해라 다들. 에이? 삼자 구도로 가고 있는 너희들도 뭐 자기 자신의 문제만 가지고 하라고. 내가 보는 게에서도 그 팬들을 주는 게 돼 보니까. 응?
100% 그거 나중 봐봐. 또 끝나고 나면 너끼리 삼자구도끼리 또 깐다니까. 뭐 실수 있으면. 요 붙었다 저 붙었다. 내가 이 바닥을 손금 보듯이 보잖아. 응? 누구 방송이 어떻고 누구 스트리머 성향이 어떻고 읽고 있는데, 야, 잔머리들 참, 그 잔머리가 클 수도 없지. 눈에 보이는 거지. 눈에 보이는 수법 탁 쓰고 말이야. 응? 오늘은 누나, 어? 오늘은 동생 했다가, 응? 그러고 그 사람 방송을 봤을까, 아이가. 그 사람이 어떤 방송을 이제까지 해왔고 어떤 실수를 했고, 그러면 그런 사람하고 뭐 엮여가지고 방송한다는 자체가 <laughs> 나는 웃기더라고. 내 나는 처음에는 좀 순수하게 잘 봤어. 잘 봤는데 이 가면 갈수록 좀 객해지더라고. 응? 내가 벌써 이 바닥에서 그래도 또 남성이면 이해를 하는데 여성이 돼가지고 조금 안 좋더라고. 그 모습은. 온 방에 이제까지 다 다니면서, 어? 뭐 욕도 안 했는데 조금 디스 조금 하면 잘못한 부분을 지적을 하면은 들을 줄도 알고 해야 되는데, 뭐 전에 내보고 뭐 욕했다 사실은 뭐 한참 동안 땡기면서 기타 기방에 땡길 때 또 그렇고, 응? 막 찌짐이 방에도 오고 일할 때도 뭐 내보고 욕했다 사고 하더라고. 내가 뭘 욕해. <laughs> 나는 욕 잘 안 하는 사람인데. 응? 응? 그거는 뭐 당신 생각이니까. 응. 삼자구도로 가는 친구들도 막 빨리빨리 끝내라, 끝내. 거기 길면 길수록 나중 상대한테 밥 대주는 꼬라지가 딱 나온다고. 내가 또 깔 수도 있어. 응? 진짜라. 여기는 아무 적군이 없다. 나 자신이 창조하는 거지. 응? 정신들 챙겨. 이? 진짜라니까. 여기까지 내 이야기를 해주고, 뭐 내 영상을 본다 하면은 좋게 머리가 있는 사람이면 빨리 탈출할 기고, 응? 빨리 깨우치고 탈출할 기고, 뭐 정신 없이, 응? 그 한순간에 그 후원금에 눈이 멀어가지고 뭐 빌빌거린다 하면은 그거는 방송은 나중에 당신도 졸라이 까인다고 한 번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자료가 중요한 거야, 방송에서는. 어? 없는 사실을 가지고 해보면 100% 걸리잖아. 있는 사실로 가지고 팩트 있게 까는 거는, 응?
그거는 누가 법에 가서도 뭐 없는 사실 가지고 하는 것보다 인정이 되는 거야. 응? 시청자한테도 인정이 되는 거고. 정신들 챙겨, 이? 다들. 이? 내가 보니까 지금 현재 이거 뭐 삼자 구도를 이뤄가지고 뭐 두 군데를 저격을 하더라고. 응? 그러고 그 저격 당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라 정신 좀 챙기고, 응? 진정하게 싸움을 하고 싶으면, 이기고 싶으면, 어? 팩트 있게 이겨, 팩트 있게. 자료 딱 수집해가지고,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어? 깔 거는 정확하게 해명할 거는 정확하게 해명하고, 어? 아닌 거는 그거는 또, 어? 법으로 처벌을 해버리고, 그걸 못해? 응? 이거는 뭐 허지무지하이 뭐 물렁탱이 같은 것들이 방송한다고, 방송에 일도 능력도 없는 것들이, 싸움에 일도 능력 없는 것들이 뭐 욕 잘한다고 그게 방송 잘하는 긴 줄 아나? 그거는 범죄고. 응? 팩트 있게 얼마나 그 상대를 말로서, 어? 말로서 표현으로서 문법으로 그걸 조지는 게 중요한 거지. 응? 시청자들이 알아듣게끔 합리적으로 논리란 말이다. 조금 그 부분은 삼자구도도 정신빨 차린 게 되겠더라. 이 바닥에 까는 방송하는 사람 내가 자료 다 갖고 있어. 녹화 안 했을 줄 알아? 4년치를 다 갖고 있어. 내가 처음 시작할 때 1년치는 녹화를 못했지만, 기타기 선생 못지않게 나도 자료를 다 갖고 있어. 왜 그걸 갖고 있겠노? 나도 언젠가는 방송을 하면은 상대한테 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그걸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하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이 바닥에서 까는 방송은 최적화가 돼가 있는 사람은 기타기 선생 외에는 아무도 없어. 어? 그러니까 기타기 선생이 빨리 진단을 내리고 내한테 딱 수도를 하잖아. 진단을 잘해야지, 진단을. 응? 강약을 몰라. 응? 정확하게 강자하고 붙어가지고 강자가 걸어오면은 수비수는 또 강하게 수비를 해줄 줄 알아야 돼. 응? 전부 보면 뭐 수비도 할 줄 모르고 어? 빈틈만 막 완전 무한대로 있대. 내가 보니까. 응? 빈틈만 무한대로 있어. 다들 정신 챙겨. 몇 개 한 맞아봐야 정신을 챙기지.
그러고 응? 누구든 간에 유튜브 판에 내가 조금 주시하는 채널이 좀 많이 있는데 정확하게 사업자 내고 해. 응? 사업자 안 내고 뭐 구글이 자격도 안 줬는데 뭐 100명 200명 뭐 이런 거 갖고 방송하는 사람들도 방송 경력을 쌓아가지고 방송을 하고, 무슨 여기에 뭐 껄베이들 거지들 뭐 앵벌이 하는 데라 이 플랫폼이란 거는 시청자들하고 놀이 문화를 즐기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응? 5대 시발 그 거지 상판떼기들만 다 모아가지고 앵벌이 하는 것만 빼어가지고 싹 그거 내가 세무조사 잘 시키거든. 응? 세무조사 하게끔 내가 밑바탕을 잘 깔아주는 사람이라. 응? 정확하게 사업자 딱 내고, 응? 버는 만큼 신고 딱딱 철저히 하고, 안 하면 내가 세무조사 다 시키뿐다. 첫 번째는 내가 딱 세무조사 딱 시키뿐다고. 도네이션, 후원계좌, 슈퍼챗은 우리나라 국세청하고 연관성이 없어. 도네이션하고 후원계좌 걸고 하는 선수들 정신 챙기라고. 한 방에 간다니까. 소리 소문 없이 내가 들고 쳐버려. 응? 그거는 뭐 방송에서 뭐 누구 멜로 내가 오늘 여기 갔다 와서 저 갔다 와서 보고 안 해. 내가 여기 바닥에서 세무조사를 첫 번째로 내가 시킨 사람이야. 이 power tech 아저씨 무섭대. 철두철미한 사람이야. 응? 빈틈이 없어. 너희들이 틈새 시장을 노리려 해도 빈틈이 없어. 빈틈 안 줘. 우리는. 내 죽을 짓 절대 안 한다니까. 자폭할 짓을. 정신 챙기고 방송하고. 야, 우리 이 불량품은 내가 좀 조금 거짓말을 하고 조금 순박해서 내가 좀 놀아줄래 했더니만은 이 딱 숨어버리네. 또 방송 딱 안 하고 이 미국 이 이민자들이 전부 이거 중독이 돼가지고는 유튜브에 중독이 돼가지고는 미국 채널 가서 놀아라. 씨. 미국 채널 가서 놀지는 못하고 씨, 수준이 딸리니까 한국 채널 와가지고 그래도 고국이라 치고 응? 언어가 통하니까, 응? 문화가 통하니까 그럼 그 뭐 미국 마을 가서 사노, 응? 미국 그 교육 말아 받고 사노. 한국에 살지. 전부 관종이 돼가 있대. 응? 전부 논란이나 구설수에 올라가지고 있고 정신 좀 챙겨 다들.
이 행님 뭐 방송에 큰 욕심 없어. 응? 지금은 현재 내가 자료 수집한다고, 어? 방송에 큰 욕심 없어. 우리는 완벽할 때 상대를 까는 거야. 대놓고 까뿐다고 내가. 응? 그때는 확실하게 내가 까주줄게. 오늘은 뭐, 응? 불량품 때문에 내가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뭐 종합적으로 또 이야기가 돼버렸는데 다들 마찬가지야. 여기 정신 챙겨야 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이야기야. 정신 챙겨. 그래가지고 나좀 뭐 내가 좀 깐다고 해가지고 반격 좀 한다고 저격 좀 한다고 해가지고 막 그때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는 자료를 가지고 팩트 있게 딱 까버린다 이거. 내가 영상을 남겨놓은 데 대해서는 그 양심 찔리는 사람들 내한테 공격을 못 하잖아. 자기 방송을 보고 자기가 워딩을 잡았는데 그대로 내가 반론을 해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종합적으로 내가 올 3자구도 너희도 마찬가지야. 너희도 마찬가지라니까. 또 나중 누구한테 까이든가 까인다니까. 이 아이씨는 한동안 내가 앞으로 한 5개월, 6개월만 자료 수집 끝나고 나면은 한 보라고. 나도 공격해 줄 테니까. 응? 잘못한 사람 내 바로 공격한다고. 행님이고 아우고 뭐 그런 거 없어. 너희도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공격해. 내가 얼마든지 받아줄게. 우리는 뭐 멘탈이 또 철판떼기 아이가. 응? 너가 유리 멘탈하고 틀리다니까. 내가 이 바닥에서 뭐 엄태웅이 그 아들 방송 가가 쪼개 쇼맨십이 있어가지고 볼 뿐이지, 그런 아들은 방송은 가마칠라고 하면 장난으로 가마친다. 그거 봐라, 엮이는 거 봐라. 그 기타기한테도. 어? 내가 엮으려고 하면 기타기보다 더 잘 엮어. 어? 해미점을 찾아도 더 잘 찾고 가지고 노는 거야, 그런 아들은. 응? 그런 아들은 아직 인생을 작게 살아가지고 잘 모르는 거야. 어? 법이라든지 싸움의 방법, 어? 코를 어떻게 걸고, 그 세상 무서운 걸 모르고 이제까지 살아와서 그런 게거든. 그 막 경험 많은 사람들한테는 붙어봐야 못 이겨. 어? 뭐 인생 살아온 게 헛살아왔겠나. 나쁜 걸 배워도 먼저 배웠는데, 응? 더 능수능란하겠지. 응?
좀 정신들 챙기고 방송해. 자, 여기까지. 뭐 오늘 주말인데 즐거운 주말들 뭐 보내시고 가족과 함께 막 뭐 어디 뭐 술집에 가가지고 뭐 흥청망청 써가지고 될 일도 아니고 요즘 세상에. 응? 저 웃지방에는 눈이 많이 오는 모양이 들었고요. 요 아랫지방에는 저 또 비가 오네. 이 따뜻하니까, 응? 이 해양 수면 온도도 높고 이러다 보니까는 공기층이 높고 이러다 보니까는 요 아랫지방에는 그거 한 거야. 눈이 오다가 거기 녹아버리니까는 비가 되는 거지. 그 웃지방에는 그만큼 또 온도가 낮아지니까는 이제 눈이 그대로 쌓이는 거고. 자, 뭐 한겨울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예? 자, 방송들 잘해요. 예? 바이바이.